자, 개념 넓히기 할게요. 자, 자연수 n에 대해서 자, n 그 다음 느낌표죠. 이거를 어떻게 읽냐면 n factorial로 읽습니다. n factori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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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factorial. N factorial이 뭐냐면은 1부터 n까지 곱하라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5 factorial, 5팩이다. 그러면은 이제 1부터 5까지 곱하는 거. 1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4 곱하기 5. 요걸 5 factorial이라고 합니다. 그럼 10팩은 이제 1 곱하기 1부터 10까지 곱한 게 되겠죠. 네, factorial. 자, 어쨌든 이 factorial을 10으로 나눈 나머지, 10으로 나눈 나머지 1의 자리 숫자죠. 그러니까 n factorial의 1의 자리 숫자를 an이라고 한다는 거죠. 그럼 1팩의 1의 자리 숫자는 1이 될 거고요. 2팩의 1의 자리 숫자는 2잖아요. 1 곱하기 2니까 그럼 2가 될 거고. 그럼 3 factorial의 1의 자리 숫자는 1 곱하기 2 곱하기 3, 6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4 factorial의 1의 자리 숫자는 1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4. 그러니까 3팩에다가, 그러니까 얘가 지금 3팩에다가 4를 곱한 거야. 여기 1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4 하면 4팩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3팩의 1의 자리 숫자가 6이니까 6, 4, 24. 1의 자리 숫자만 보면 되죠. 그러면은 5팩은 4팩, 4팩, 4팩에다 5를 곱한 거잖아요. 그럼 4팩에다 5를 곱하면은 4에다가 5 곱해 주시는 거랑 똑같잖아요. 1의 자리 숫자만 볼 거니까. 그러면은 0이 되겠네요. 그럼 6팩은 5팩에다가 6을 곱하는 건데 5팩이 0, 5팩의 1의 자리 숫자가 0이란 말이야. 120, 5팩이 120인데 120에다가 6을 곱하는 거랑 똑같다는 거지. 근데 어차피 1의 자리 숫자만 볼 거니까 1의 자리 숫자는 얼마가 될 거다? 여전히 0이 되는 거죠. 7팩 0이 될 거고 8팩도 0이 될 거고 1의 자리 숫자가 계속 0이 될 거란 얘기죠. 그러면 그다음부터 쭉 계속 0이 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첫 번째 항부터 1000번째 항까지 합을 구하라는 건데 첫 번째 항 1, 두 번째 항 2, 세 번째 항 6, 네 번째 항 4, 다섯 번째 항부터 이제 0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니까 다섯 번째 항부터 더하는 거는 의미가 없어. 0 더하기 0 더하기 0 더하기 0 더하기 0이니까. 그러니까 요거 4개만 더한 거랑 같다라는 거죠. 그럼 요거 4개 더해주시면 13. 예, 그렇게 어렵지 않죠? 예, 그냥 해보면 돼. 니들이 모른다라는 거는 안 써봤다는 얘기야. 써봤으면 이렇게 되네? 그럼 이거랑 똑같네 하면서 문제를 간단하게 풀었을 거예요. 써보세요. 좀 마무리하겠습니다.